나랑 좀 맞는, 결이 맞는, 이렇게 무속인 분들이랑 조금 남의 말도 조금 듣고 이렇게 가신다고 그러면은 좀 길방은 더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.
아, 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예지신당입니다. 네.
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닭띠분들의 태어난 월생으로 보는 이제 자신이 태어난 월에서 봤을 때 좀 복을 쥐고 좀 수월하게 태어난 닭띠와 그리고 조금 고생을 하고 말년에 좀 피는 그런 닭띠들의 좀 그 특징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거고요.
예. 네. 음. 음.
먼저 이 닭띠분들한테 공통적으로 선생님이 보이시는 특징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닭띠분들이 제가 지금 이제 무당생활 10년 차, 10주년을 8월 달에 10년 차가 딱 됐는데 이제 경험을 토대로 이렇게 많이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됐어요. 네, 닭띠분들이 좀 고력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
음,
미안하게도 너무 열심히 살았는데 집안에 우환이 많이 낀다든지 내가 대주 역할을 하면서 살아야 되시는 분들이 좀 더러 많이 있으시다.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50% 이상이 일부 종사가 힘들고 그냥 오랫동안 롱타임으로 한 가정을 이루고 사는 게 너무 힘들어. 내가 힘든 걸 갖다가 확 애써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은 너무 우여곡절이 너무 많으시고, 아니면 그냥 포기하시고 다른 제2의 인생을 사신다고 해도 그닥 좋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셨다.
음,
그래서 안타까워.
음, 음,
또 고지식해. 그 하나면 또 하나밖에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많아. 그리고 외로운 사주분들이 조금 많으셨다.
음, 음,
근데 닭띠들의 성향이 의심도 많으시거든.
음,
모이를 주면 닭은 다 파헤쳐서 먹어. 그러니까 사주팔자 또 육십갑자 다 보면 사주팔자가 좀 이렇게 기구하신 분들이 조금 많아서 내가 노력과 성실한 부분의 그 베이스가 좀 빛을 바라보지 못하신 분들이 조금 많아서 안타까우시다.
음, 네네. 닭띠분들 중에서
그리고 뭐랄까 애교가 많지 않으시다.
무뚝뚝하신 분들이 많으신가요? 왜 그럴까요?
이게 속과 겉이 조금 다르게 말씀하시는 분?
음,
나는 예를 들어서 말하는 거 좋아하잖아.
네네.
여보, 이거 맛있으니까 한 잔 드셔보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지, 이런데.
음,
먹어봐.
음,
먹어보니까 괜찮네. 이게 진짜 극찬. 그러니까 리액션을 조금 많이 한다든지, 과잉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은데 그 성향 자체가 그렇지를 않아.
음, 음, 아,
그리고 고집이 또 은근히 세신 분들이 많아. 그래서 내 외골수적인 그런 내 아집이 조금 강하신데도 마음은 좀 여리셨는데 사람이 그렇잖아.
음,
내가 열심히 살아오고 성실하게 노력하고 힘들어도 좀 버텨보고 막 이렇게 살아왔는데 항상 그 자리에 있으면은 쪄든다고 그러지.
아,
웃음을 잃어버리시는 분들이 조금 많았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올해는 57 기후생분들이 전화가 좀 많이 왔었어요. 5년 연직이 좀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닭띠분들이 조금 많으셨다라고 보이시는데, 달수?
음, 네네.
이달에 조금 그나마 조금 태어나시면 좀 식복이라고 그러지? 돈복, 식복.
음.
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 그래. 난 이달에 태어났는데 난 별론디? <laughs> 맞잖아.
<laughs> 맞습니다.
그래도 8, 9월 달 그리고 생년월일이 있어요.
음,
나는 생년월일시를 보지 않고 보는데 그래도 달수로 봤을 때는 8, 9월생들이 그나마 조금 편안하시다라고 보이시고요.
음. 비교적으로 어느 정도 좀 복을 쥐고 태어났다.
복을 쥐고 태어나셨지.
음,
응, 응. 그리고 좀 안 좋은 vs 또 들어가야 되겠다. 7월생 분들이요. 굉장히 세요, 사주가. 그래서 우리 같은 사주가 좀 많으시다.
음,
그런데 거의 무속인 기운이 위에 줄에서 좀 빌더신 분들이 많다든지, 어디 무당집에 가면 넌 빌고 살아야 된다.
네네.
굿을 조금 해라.
음,
그럼 덕을 본다. 라신 분들이 7월생 분들, 10월생 분들, 부모 덕도 없어. 내가 자수성가해야 되시는 분이야.
음,
그래서 자수성가 모든 생년월일을 다 얘기를 하면은 복달. 그래도 내가 이렇게 이달에 태어나면 내가 조금 운세가 좋다 그랬지, 말년복이 좋다 그랬지, 아니, 노력한 만큼 말년복이 조금 다 올 수 있으니까 그나마 달수를 물어보니 그런 분들은 그럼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은 그 달에 태어나오신 분들은 아니 땅바닥으로 떨어질 거 아니니, 난 뭘 해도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거 아니야.
음, 음, 네. 음, 네네.
기운 내셔라.
음,
성실하면은 하늘도 도우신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네, 네, 네.
음. 물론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 태어난 달수마다 특징은 있을 수 있지만,
생년월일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.
네, 맞습니다.
네, 네.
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뭐 복이 많은 달이라 태어났거나 아니면은 복이 없는 달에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느냐에 따라서 차이점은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.
그럼요. 당연하죠. 그런데 닭띠분들이 반반이야. 부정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조금 많아. 왜 내가 그러잖아.
음,
너무 쪄들어가지고 이제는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어. 아, 짜증나. 하면 될까? 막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.
음,
그래서 이런 점사를 통해서 물어보신다고 해도 반반이야.
음, 음.
믿는 분 반, 안 믿는 분 반. 그래도 미래를 보고 과거를 보는 나랑 좀 맞는, 결이 맞는 이렇게 무속인 분들이랑 조금 남의 말도 조금 듣고 이렇게 가신다고 그러면은 좀 길방은 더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.
오늘 이렇게 닭띠분들에 대해서 태어난 월생으로 본, 뭐 어찌 보면 평생의 운, 태어난 운이라고 할 수 있겠죠.
근데 말년복 좋다. 그래도.
닭띠분들이요.
고생 끝에 낙이 있으시니까 힘내서 하고 싶어.
너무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 많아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
네네.
또 본인이 어떤 팔자를 타고났는지 직접 개별 상담 받아보시면서 앞으로 나의 운세를 좀 점쳐보는 것도 좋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네.
알겠습니다. 다음엔 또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